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코병이 있어서 축농증 수술을 한 적이 있고요. 받은 적이 있고, 어머니도 축농증 수술을 두 번 받았고, 저희 남동생 둘, 남동생의 자녀들 둘 다 비염 수술을 받았거든요. 비염 수술을 받고 나서도 또 재발해서 고생하고, 그런데 이제 이 원장님의 비강사혈법을 이제 알고 나서부터 그걸 써보니까 굉장히 좋아하는 거예요. 아, 이게 이제 이론과 실제가 맞구나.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치료법이다. 효과적인 치료법, 이렇게 생각하게 됐죠. 어, 사실 이제 범주로 본다면은 어혈 범주가 제일 가깝고요. 어혈의 기본적인 뜻은 기혈순환이 안 되는 상태, 혈액순환이 안 되는 상태고, 그 상태에 따라서 부수적으로 생기는 모든 증상이 다 어혈이거든요. 그러니까 혈액순환이 안 되면은 염증, 뭐 각종 그 종양, 이런 거 다 이제 어혈 범주에 포함되는 거기 때문에 비염, 축농증 이런 것도 다 어혈의 범주라고 볼 수 있죠. 어, 그래서 이제 치료법을 생각한다면은 어혈의 기본적인 치료법은 활혈화가 아닙니까? 어혈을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없앤다. 어, 어혈을 없애는 방법, 이렇게 약물요법도 있지만은 이렇게 전신성의 어혈, 어혈이 있으면은 약물요법을 쓰는 것이 효과적일 거고, 국소적으로 어디 뭐 타박상을 입었다든지 그러면 그 자리에 생긴 어혈만 제거하면은 훨씬 빨리 제거되겠죠. 또 코 속에 일-, 국소적인 어혈이 있다. 그럼 거기를 이제 빼내면 될 거고. 그래서 혈액이 정체된 거가 어혈이니까 정체를 풀어주는 거가 치료법이 되는 거죠. 예, 병리학이든 한의학이든 뭐 다 전체적으로 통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게 이제 다양한 요소의 종합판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어, 체질적으로는 태음인에게 간대 폐수하니까 호흡기 질환이 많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왜 그럴까 생각하니까 태음인은 이제 아무래도 비만형이 많으니까 비만이 되면은 코 속으로도 살이 찔 거고, 그래서 숨쉬기에 불편함이 생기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뚱뚱한 사람에게 코병이 많고, 그래서 이런 체질적인 요소, 그 다음에 공기 환경이 많이 나빠지니까 이십사 시간 공기를 접하는 것이 호흡도니까 이쪽 부분이 나쁜 영향을 많이 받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최근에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혈관 수축이 되고 혈액순환이 덜 될 거고, 그래서 역시 이제 코 속에도 영향을 미치겠다. 그래서 여러 가지의 그 종합판이 곧 코병, 비염, 축농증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